Hi Bixby, 아이유의 코인 틀어줘. 다이너마이트 틀어줘. 일부러 시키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나 피에스타 진짜 좋아하거든.
Hi Bixby, Hi Bixby, 피에스타 틀어줘. 아, 나 참. 그것 제목이야 그게?
어,
매번 해야 돼, 매번?
어.
Hi Bixby, Hi Bixby, 이식 못해. Hi Bixby, La Vie en Rose 틀어줘.
아이고, 언니 아픈데? 놔줘. 언니 간다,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
이쪽은 안 돌려 그리고?
이게 광각이야.
아, 여기까지 와?
당연하지. 가끔 나도 나와 이렇게.
좋아해.
잘못하다가 나도 나와.
<laughs> 잘못하다.
엄마, 그래서 내 차에 든 애완동물, 아니, 반려견 봤나?
어, 깜짝 놀랐다고.
어? 어, 진짜 너무 싫지?
이거 샴페인 맞아?
완전 좋아. 근데 냄새 하나도 안, 왜 안 나지?
그런 거 같아.
뭘 잘못했나?
그 뭐 조절하는 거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여- 그게 있다는 느낌이 없던데.
야, 그리고 와인은 이렇게 이- 와인.
무슨 외계 생물 같다 저러니까.
이거 경사진 데 있잖아. 응?
그렇겠지.
아.
생각 잘했네.
응.
근데 좀 웃기긴 하다.
하여튼 외계 생물 같아.
그래서 우리 경사진 데 같은 데는 오히려 안정적이거든, 이게.
그렇겠네. 아니면 이제 바닥이 꿀렁꿀렁하다든가 뭐.
아, 저것도 괜찮게 샀어. 저거 만 원에 샀어, 만 원. 그리고 아직 그거는 못 뜯어봤는데 블루투스 리모컨이 같이 있는 거야.
음.
나 그거 샀어.
그게
이거 신통방통하지 않아?
음, 정말 놀랍다.
이건 뭐지?
쌈, 쌈치 많이 먹. 아, 오늘 왜 이래. 아.
나 진짜 별로 안 샀어. 아유, 별로 안 샀는데 사은품도 샀어. 이거, 이거 기억나지? 기억나?
음.
엄청 예뻐.
이게 옷에 붙여도 이쁘겠다.
<laughs> 옷을 왜 붙여놔?
음, 완전 어울려요.
이거 색깔별로 이거 두 개였거든.
음.
핑크 베이지의 은박이잖아. 네이비의 금. 테디베어 두 가지. 아유. 아, 너무 예뻐. 너무 예쁘지? 아이고, 내가 그래버렸지 뭐.
Winter's Dream.
무슨 맛인데?
카페인도 없고 약간 시트러스 향도 나면서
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좋아.
이 반지 엄청 예뻐. 잘, 잘 봐봐. 일단 민트색인데 반은 민트색 큐빅이 둘러져 있고 반은 그냥 민트색 에나멜이잖아. 반지 옆, 옆면을 봐봐. 저렇게 하트 모양으로 구멍이 뽕뽕 나 있어.
어떻게 얄미워. 이거 이 로네펠트라는 티 브랜드에서 되게 유명한 차야. 일부러 해외 직구로 샀다고.
이게 매일매일 날짜가 있고 그림이 다 달라.
근데 우니는 일본에서 먹는 게 제일 좋대. 근데 일본에서 먹는 우니는 그 끝 향도 없다고 하더라고. 흰밥에 올려 먹으면 그렇게 맛있더라. 방어도 먹고 그거 먹어봤어. 숭어.
이거를 좀 그 기존의 어떤 그냥 딱 다른 악기도 외부에 하고서
네.
올 때 안 됐어? 올 때 됐어. 근데
하고, 하거나 뭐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자유로운.
안녕하세요. 먹고 가려고요.
아, 테이블에 있는 안심콜로 전화해.
네. 너는 도대체 그 숙제는 누구 보라고 붙이는 거야? 부적인 줄 알았어. 어우, 지저분. 안전운전 하세요.
오, 예쁘다.
그것 때문에 에피셀이라고 붙인 것 같기도 해.
아, 근데 이거 컵이 너무 예쁜데? 아, 이런 거 완전 귀여워. 이거 엄청 갖고 싶다, 이거. 아, 진짜네? 이건 뭐야?
딱 이거만 게 뭐?
이거 먹고 싶다.
진저버섯.
이게 잼이야?
어.
이거 엄청 예뻐.
이건 뭐야?
예쁘다. 나는 이거 완전 마음에 쏙 들어서 살려고. 잔도 예뻐. 근데 나는, <laughs> 나는 이거 너무 귀여워. 요즘 좀 이런 모양의 이게 유행인 것 같더라고.
아, 근데 여기가 너무 소박하지 않아?
아니, 아니 근데 너무 귀엽잖아. 그리고 왠지 잘 안 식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막 쿠키 같은 거 놔두면 너무 귀엽겠다. 아, 이거 내가 아까 닫았는데 누가 자꾸 열고. 아, 물티슈가 아니구나.
응. 왜 자꾸 닫어?
미안하네.
누가 엄마가
거의 육해공을 다 아우르는.
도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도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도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오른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Double par. Bogey.